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오늘 학교에서 친구랑 다퉜다고요?
선생님한테 칭찬받아서 엄청 뿌듯하다고요?
보니가 너무 보고 싶었다고요?
오늘 저녁은 콩나물이라고요?
네, 이런 소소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친구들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네, 친구들의 하루가 보니하니 너무너무 궁금해요.
친구들이 보니하니에게 궁금한 점, 바라는 점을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보니쇼 하니쇼는 뭔가 특별한 걸 할 텐데요. 바로바로 네, 보니하니 라디오 보라라로 함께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보라라로 함께 하는데요.
네.
<laughs> 네, 친구들 그러니까 보니하니한테 하고 싶은 말, 궁금한 점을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그럼 잠시 후 보라라에서 소개할게요.
자, 그럼 재밌는 색깔, 새로운 색깔로 준비되어 있는 색색깔깔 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참여도 많이 그럼 오늘의 기차도 나와
주세요. 뿌잉뿌잉.
네, 오늘은 우리 몬스터 보니쇼 대 하니쇼
오도봇 이상한 아이들 명령이다 비트가 함께하고요.
마지막으로 따르는 행운의 여보세요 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0803350020 전화 주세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멍니.
보니하니 소리 질러! 더 크게 make some noise! 와, 예, 좋았어요.
근데 소리 왜 질러?
아, 오늘 벌칙 음식이 없어.
또 이상한 거? 네?
벌칙 음식이 없다고?
그래, 오늘 벌칙 음식 대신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거든. 바로바로 보니하니가 추천한다. 자자자, 보니 보니 보니. 먹고 싶은 음식 있어?
나는 떡갈비. 근데 이게 가능해?
떡갈비, 떡갈비. 오케이, 접수했어.
정말?
하니는?
그럼 나는 치즈 좋아하니까 치즈 스틱?
치즈 스틱. 아, 좋았어. 그러면 오늘 떡갈비와 치즈 스틱. 오늘의 특별 음식으로 선정!
와, 근데 이게 진짜 즉석에서 가능한 게 맞아, 정말?
아, 근데 이게 가능한지는 우리 팀 FD, 어혜선 FD한테 물어봐야 되거든. 잠깐만. 어혜선 FD 가능해요?
그래. 그래. 그래.
혜선 PD님이 된대요.
그래. 떡갈비와 치즈스틱 진짜 먹을 수 있냐고?
네.
그렇지. 오늘 그동안 벌칙 음식을 열심히 먹어준 보니 하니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했지. 오늘 준비해서 둘 다 먹을 수가 있지.
와!
좋아, 좋아.
근데 그러면은 보니 하니 둘 다 먹을 수 있는 게 맞지?
아니, 아 진짜 너 색색깔쇼 하루 이틀 아니야? 그럴 리가 있겠냐?
왜?
둘 중에 한 명 오늘 더 멋진 쇼를 보여준 사람에게만 준다. 그 선택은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좋았어, 오늘 보니 정말 잘해볼 거야.
그렇지.
하니도 치즈 스틱과 떡갈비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그럼 우리는 비트몬스터 보고
보라라로 다시 돌아올게요. 예! 네, 왠지 그런 날 있죠? 누군가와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은 날.
누군가 마음의 벽 없이 하루 종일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 날.
오늘이 바로 그런 날날날. 네, EBS 보니하니 라디오 보라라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간인데요. 친구들의 사연을 말해
보라. 네, 그 사이 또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연을 보내줬는데요.
오, 네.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사연부터 소개해볼게요.
네, 정혜리 친구가 보내준 사연입니다. 아빠가 2층 침대를 만들어줘서 언니랑 자게 됐어요. 엄마 없이 잘 수 있도록 보니 하니가 응원해주세요 라고 보냈네요.
아, 원래 처음 하는 일들은 많이 낯설고 조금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처음에는 2층 침대에서 엄마 없이 자는 게 조금 어색하고 좀 두려울 수 있어도 아마 금방 적응될 수 있을 거예요. 보니 하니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해리, 해리, 화이팅!
자, 그럼 두 번째 사연도 읽어줄까요?
네, 두 번째 사연은요. 정예준 친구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서 밖에서 놀지 못해서 심심했어요. 집에서 무얼 하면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까요? 라고 보내줬네요.
제 생각에는 그동안 못 봤던 영화를 보는 것도 굉장히 좋고 아니면 좋은 음악 듣기 아니면 부모님과 가족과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서 보내는 건 또 어떨까요?
그렇죠. 그리고 6시부터 7시에는 보니하니와 함께 하면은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죠. 우리 예준 친구 꼭꼭 끝까지 봐줘요.
예준, 예준 화이팅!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사연을 알아봤는데요.
작고 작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이렇게나 많은 사연이 담겨 있을 줄은 몰랐네요.
네, 이렇게 많은 사연 보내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그럼 잠시 우리 친구들 힘내라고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음악 큐!
큐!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와, 우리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힘내요!
화이팅!
화이팅!
멍니!
와, 방금 사연이 하나 더 들어왔어.
뭐야?
하니가 읽어봐. 하니가 읽어봐.
그래, 한번 읽어볼게. 보니하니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예요? 메뉴를 공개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보낸 사람 이름이 없는데 누가 보낸 거야?
누가 보낸 거지? 난데.
아, 뭐야?
내가 너무 궁금해서 사연으로 보내봤어. 우리 보니는 뭐 먹을 거야?
나는 비빔밥?
비빔밥.
비빔밥.
하니는?
나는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야, 이거 고민되네.
뭐가?
아니, 보니를 따라가야 돼, 하니를 따라가야 돼. 이거 비빔밥도 먹고 싶고, 이거 고기도 먹고 싶고. 야, 이거 고민되네.
뭐야. 그걸 왜 고민해?
맞아.
고민되네. 누굴 따라가야 돼?
그럼 멍니 계속 고민하고 우리 다른 사연 좀 만나고 올게.
그래. 다음 사연 만나봐.
고민해봐.
자,
네, 다음
자, 다음 사연은요. 멍니가 갖고 왔구나.
그렇지.
바로바로 김수연 친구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하니 언니, 하니 언니 머리는 여신머리 같아요. 여신머리 묶는 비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보내줬네.
오, 네, 오늘 머리가 유독 더 여신 같아요.
알려줘.
알려줘.
아, 그래요. 그래. 이 머리 묶는 방법 정말 정말 쉬운데요.
알려줘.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하니의 비법을 공개하라.
고민되네. 나 따라가도 돼?
와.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하니의 머리 묶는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하니가 머리를 이런 식으로 묶고 있는데요.
와우.
네.
오, 예뻐, 예뻐, 예뻐.
집에서도 쉽게 묶을 수 있습니다.
오.
자, 그럼 먼저 설명해주기 위해서 머리를 풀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하.
자, 우선 이렇게 머리를 나눠줘야 되는데요. 가르마를 탈 때 귀 뒤로 나눠줘야 되는데요.
네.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딱 이렇게 나눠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나눠주세요.
귀가 보이게끔.
가르마를.
네, 가르마를 요 정도.
그걸 지금 누가 가르?
내가 가르마? <laughs>
<laughs> 내가 가르마?
자, 이렇게 앞에서 귀 뒤에서 이렇게 가져왔죠?
<laughs> 예.
그런 다음에 이거를 세 군데로 나눠줄 거예요.
네.
아, 세 군데로?
그러니까 이쪽 앞쪽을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어허.
삼지창이에요?
아, 삼지창 아니에요. 그냥 세 개로 나눈 거예요.
섹션을 나눈다고 그러죠, 이렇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아우, 제가 고급진 단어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
멍니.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머리 닦기 하듯이 세 가닥 닦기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염소가 되는 건가요?
수염인가요?
염소라뇨. 수염 아니에요.
역시 수구수구 친구 아니랄까봐.
머리 닦는 중입니다. 아, 절친이죠?
끄끄끄. 아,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해주고 머리를 꼼꼼하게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잘 따네요. 많이 해봤나봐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안 보고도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잘 못
오.
머리 닦는 거, 아, 고마워요.
따는데 하니 대단해요.
<laughs> 머리 닦는 거 쉬우니까 우리 친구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어허.
자, 이렇게 머리를
네.
쉽게 할 수 있을까요?
따준 다음 이게 지금 되게 짱짱하게 묶여져 있으니까 살짝 느슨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씩 잡아당겨줄게요.
네.
와, 이런 디테일까지.
디테일. 야.
와.
자, 이제 여러분 이것만 하면은 예쁜 머리가 완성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뭘 해야 될까요?
자, 지금 이상해요.
바로바로 이렇게 짜잔! 뒤로 넘겨주면 되죠.
우와, 그럼 약간 뒤도 보여주세요, 하니.
우와!
자, 이렇게 뒤를 넘겨주면 이렇게 짜잔!
와, 여신머리!
와.
그렇죠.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를 정리해주면 진짜 끝!
와!
와.
와, 와, 야, 참 쉽네.
진짜 쉽네요. 네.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나 좋았어. 그러면은 나 혼자 머리를 잘 묶는 하니의 선택을 따르겠어.
하니?
갑자기 내 선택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야, 하니가 고기 선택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하니 따라가서 먹을래.
안 돼, 나 엄마랑 먹을 거야.
엄마랑 같이 먹으면 안 돼?
먹니 많이 먹잖아, 안 돼.
알았어, 그러면 하는 수 없지. 그럼 난 보니 따라가서 먹을 거야.
난 멀리 가서 먹을 건데?
멀리 가, 그러면 난 하는 수 없지. 지금 먹어야지. 그래, 난 지금 먹으러 갈게.
굳이 지금 먹어야 돼?
멍니! 아, 뭐야. 그래, 좋았어. 멍니가 자리를 비운 사이 보니가 멍니 목소리로 진행을 해보겠어.
오, 그럼 삼리 나오는 거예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와와와. 자, 우리 예연 친구가 사연을 보내줬네. 보니는 멍니 목소리 잘 내던데 또 잘 내는 목소리가 있어요 라고 보내줬구만.
이거 나도 궁금한데 또 잘하는 거 있어요?
자, 보니하니에서 인기리 방영 중인 세미야 매직큐브 알지?
알죠, 알죠.
거기 있는 목소리를 보니가 멋지게 연기해보겠어.
오, 정말 기대되는데 그럼 보니의 더빙 극장이 되는 거네요?
네.
우와.
그럼 보니의 더빙 극장 시작하라!
폐하! 약이 몸에 퍼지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군.
빈 부분의 모양이 불규칙해서 부피를 구할 수 없다. 그럼 빈 부분을 직육면체로 만들면 구할 수 있어요. 빈 부분의 부피.
어떻게 말이냐?
병을 뒤집으면 돼요.
병을 뒤집는다고 모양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구한다는 거야?
아이 참. 잘 봐봐. 병을 뒤집으면 병 안에 든 해독제가 입구 쪽으로 쏠릴 거 아니야. 그럼 병의 아래쪽이었던 부분이 비니까 그 빈 부분의 부피를 알아내면 얼마나 마셨는지 알 수 있잖아.
그렇구나. 병의 아래쪽은 직육면체니까 부피를 당장 구할 수 있어.
우와, 쌤인 역시 천재인가 봐.
폐야. 약이 온몸에 퍼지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군. 빈 부분의 모양이 불규칙해서 부피를 구할 수 없다. 그럼 빈 부분을 직육면체로 만들면 구할 수 있어요. 빈 부분의 부피. 어떻게 말이냐? 병을 뒤집으면 돼요. 병을 뒤집는다고 모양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구한다는 거야? 아이 참, 잘 봐봐. 병을 뒤집으면 병 안에 든 해독제가 입구 쪽으로 쏠릴 거 아니야. 그럼 병의 아래쪽이었던 부분이 비니까 그 빈 부분의 부피를 알아내면 얼마나 마셨는지 알 수 있잖아.
그렇구나. 병의 아래쪽은 직육면체니까 부피를 당장 구할 수 있어. 우와, 쌤이는 역시 천재인가 봐. 히히히. 네, 까지.
와, 보니 대단해요. 진짜 재밌다.
네. 아, 이런 칭찬 부끄럽네요.
와, 진짜 잘했어요. 와, 신기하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네, 이렇게 보니의 이렇게 더빙 극장도 봤는데 어때요?
아, 잘했는데 보니 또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하니 성대모사요.
저요? 한번 해봐요.
네. 한번 해봐요.
뭐야, 안 똑같아요. 안 똑같거든요.
똑같거든요. 똑같거든요.
내가 왔다! 와, 나도
와.
와,
하니 흉내 잘 내는데 이렇게 한번 볼래?
나 잘낼 수 있다고 해봐요.
나 잘하지. 자, 그러면 시작한다.
응?
오래 먹는 비법을 알려줄게요.
아, 내가 언제 그랬어?
너 내가 카르마. 내가 카르마.
내가 언제 그랬어?
너 그렇게 묶었거든?
아, 나 안 그랬어.
이렇게 묶었지?
완전 똑같아.
이게
맞아, 맞아.
완전
똑같다고?
완전 똑같아.
똑같거든. 완전 똑같거든.
똑같다고? 와, 말도 안 돼, 진짜.
내가 카르마.
와. 안 그랬어.
완전 똑같아.
완전 똑같네.
자, 이렇게 해서 네, 하니의 머리 붓기도 보고 보니의 더빙 극장도 봤는데 네, 이제 또 마지막 사연이 남았네요.
어허. 어허.
마지막 사연이요? 어딨어요, 마지막 사연?
네, 그 마지막 사연은 어딨나요?
어딨어?
마지막 사연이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마지막 사연을 가져오는 동안 하니를 흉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 그거 다른 가져왔으니까 그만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보니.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laughs>
네, 태연, 다현 친구가 보내줬는데요. 네, 보니하니한테 하는 말인가 봐요.
네.
네, 보니하니 감사해요. 오래오래 우리의 친구로 함께 해주세요. 라고 보내줬네요. 아, 너무 고마워요.
아.
그렇군요.
네.
정말 좋은 말이네요. 우리 태연, 다현 친구의 말처럼 보니하니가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옆에 오래오래 함께 있을게요. 약속.
약속!
약속. 네, 그럼 음악 주세요.
음악이 있어? 마지막.
뭐야? 안 맞아. 우리 왜 이렇게 안 맞아?
이쪽부터.
그렇죠?
와!
와, 네, 친구들 이렇게 오래오래 우리 친구들 곁에 프렌즈로 남을게요.
아, 좋아. 자, 드디어 시간이 됐다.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아, 뭐야. 오늘 벌칙 음식 대신 이렇게 떡갈비하고 치즈 스틱 먹기로 한 거 잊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네, 보니의 더빙 극장이 더 재밌었으니까 보니가 먹을 것 같은데.
아니지, 아니지. 하니의 머리 묶기가 조금 더 유용했으니까 하니가 먹지 않을까?
자, 언제나 그렇듯이 그 선택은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넘겨, 넘겨.
자, 친구들, 보니의 더빙 극장, 하니의 머리 묶기 비법. 자, 어떤 이야기가 더 재밌었나요?
선택해 주쇼.
자, 잠시 후 선택은 바로바로 이렇게.
이렇게.
보니하니.kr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주세요.
질문이 나오면 번호를 선택해주면 돼요.
자, 친구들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잠시 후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본 다음에 만나볼게요.
아, 네, 그럼 함께 보시죠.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오늘은 왠지 떡갈비가 먹고 싶은 날인걸?
오늘은 왠지 치즈 스틱도 먹고 싶은 날인걸?
Wow, wow, wow. 어머, 지금 방금 따끈따끈 배달 온 떡갈비와 치즈 스틱이 여기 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이 맛있는 음식 과연 친구들은 누가 먹게 해줄까요?
보니, 보니, 보니.
그 선택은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친구들 지금 바로 선택해주세요.
와, 진짜 맛있겠다. 누가 먹을까요? 자, 1번은 보니쇼, 2번은 하니쇼. 자, 더 재밌었던 시간을 선택해주는 겁니다. 자, 과연 치즈 스틱이냐, 떡갈비냐?
보니.
자, 결과는
진짜 궁금하다.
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야, 그러면은 오늘은 진짜 이거 행복한 시식 시간이 되겠네.
친구들 너무해요.
자, 보니 맛있게 먹어봐요. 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와, 부럽다.
좋겠다.
와, 이거 냉동식품이 아닌데 진짜 배달 온 건데.
네. 근데 또 한이가 우리 친구들에게 머리 묶기 꿀팁을 알려주니까 한이도 한 입.
안 돼요, 게임이에요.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특별히 맛있는 음식 먹기 성공!
선심을 베풀라 했잖아.
자, 오늘 참여해준 친구들 중에서는 오늘 특별히 10명의 친구들 추첨했는데요. 선물 받아갈 친구들 보여주세요.
<laughs> 자, 친구들, 와, 10명이나 돼. 와.
모두 선물 보내줄게요. 친구들 축하해요.
자,
네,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보라라로 함께 했는데요. 어땠나요?
좋았다고요? 보니 하니도 참
좋았어요. 네, 다음 주에는 또 보니쇼 하니쇼에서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네, 바로 친구들의 그림으로 만드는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옥상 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노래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수고했어 오늘도.
자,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자, 우리 이게 안 보인 것 같은데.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사에 맞는 그림을 그려주면 보니하니가 멋진 뮤직비디오를 제작해볼게요.
네, 보니하니 홈페이지 톡톡 게시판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꼭꼭 보고 부탁해요. 자, 그럼 우리 명령이다 비트 보고 행운의 여보세요로 돌아올게요. 명령이다
비트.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오늘 어떤 친구가 전화 줬을지 한번 받아볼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시 중구.
네.
친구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시 중원구에 있는 도촌초등학교 5학년 8반 정교부회장 고민규입니다.
와, 부회장 구민규 친구. 자, 우리 전교 부회장님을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코딩 로봇이요.
코딩 로봇.
자, 그럼 우리 민규 친구 동생들과 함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줄래요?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오늘은 정규 부회장님이 행운의 여보세요 전화를 줬어요.
네, 그래요. 멍미. 멍미야.
언니 뭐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최고야.
잠시만, 지금 선물이. 과연. 오! 와! 대박. 대박. 와, 친구 너무너무 축하해요. 네, 스마트 코딩 로봇 받게 됐어요.
어때요? 행복해요?
네.
와, 너무 축하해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가 행복해서 보니하니도 행복해요.
네, 그럼 혹시 방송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보니하니가 저를 꼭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오, 보니하니가 꼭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민규 친구를 잊지 않고 기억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럼 우리 민규 친구를 잊지 않도록 우리 민규 친구 멋있는 장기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 보여주세요, 친구.
보여줘.
보여줘.
제가 6년째 학교 다니는데 유치원 다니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학교 동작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보여줘, 보여줘.
울지 마, 울지 마.
네, 지금 보여줍니다. 장기 보여줍니다. 과연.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조심하고요, 친구.
다치지 마요.
와! 네, 정말 멋진 장기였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친구 너무너무 멋있어요. 보니하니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멋진 장기를 갖고 있는 정교부회장 민규 친구 절대로 잊지 않을게요.
민규, 민규.
잊지 않을게요. 사랑해요.
우리 민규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자, 내일은 보니하니 톡톡 키즈쇼가 친구들을 찾아가잖아요.
톡톡. 네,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